이게 실화예요, 실화. 그 무슨 실화냐면은 영수증이 안 보이거든요. 미안한데. 예. 그러니까 뭔 일이 있었냐면은 썰을 풀어줄게. 구청 직원이 존나 문을 두들기는 거임. 그래가지고 나는 뭔 일인가 싶었어. 어? 이게 뭔 일인가 싶어가지고 어? 아니 왜 이렇게 누가 이렇게 문을 두드리나 해가지고 잠결에, 제가 이거 잠결에 되게 위험하거든요. 왜냐면은 수면제가 남아있는 상태라 나갔는데 내가 쓰레기를 무단투기했다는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가서 봤는데 그 얼추 보니까 내가 먹었던 그 음식점에 쓰레기 봉투 같은 게 거기에 두 개가 있는 거야. 두 봉다리가. 내가 먹은 거 같은 쓰레기 봉투가 있었어. 그러니까 일반 봉지. 일반 봉지가 두 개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벌금이 나온 거야. 그래서 아, 내가 뭐 또 잘못 배출했나 보다 이 생각하고 그냥 이러다가 이제, 왜냐면 수면제 기운이 남아있어서 내가 정신이 없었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영수증 딱 떼고 그냥 벌금 낼게요 이러고 8만 원 딱 떼고 그래서 와서 집에 와가지고 잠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머리가 이제 슬슬 정신이 드는 거야. 갑자기 그 순간. 그래가지고 나는 저런 쓰레기를 버린 기억이 없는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구청 직원이 그걸 들고 가면은 증거가 사라져요. 그래서 내가 그 존나 빨리 일어나가지고 그냥 다시 갔어. 전봇대. 전봇대 가니까 내가 버린 쓰레기가 아니야. 아니 사칭은 아니고 내가 버린 쓰레기가 아니었거든. 근데 이게 구청 직원이 나라고 특정을 지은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영수증 두 개가 붙어 있었어. 그 봉지에. 그 봉지에 붙어 있었는데 말이 안 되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웬만해서는 시켜먹는 주의거든요. 나는 우동 따위를 먹은 적이 없어. 먹은 적이. 어? 나는 우동 같은 걸 먹은 적이 없어요. 근데 웬 우동 봉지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동을 시켜 먹어도 나는 무조건 알겠지만 통에 담긴 그 우동만 먹어요. 근데 우동 봉지가 있고 본 적도 없는 쓰레기가 있는 거야. 음식물. 여기에 온갖 음식물 다 쳐넣은 다음에 그냥 버린 거야. 그러고 내 영수증을 걷다 붙여놓음. 개충격 받았어요 이때. 그래서 내가 구청 직원 불러가지고 이거 확실하게 확인한 거냐, CCTV 봤냐 해가지고 존나 따졌어요. 존나 존나 따졌는데 이게 아니 그래도 증거가 있지 않냐 이렇게 영수증 두 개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집에서 분리수거한 거 다 보여줬어. 집에 분리수거 좀 해놓은 거 있거든요. 보면은 막 이렇게 그 재활용 막 이런 거나 음식물 같은 건 아무것도 안 넣어놔요 나는. 그래가지고 구청 직원도 그거 보더니 아 싶은 거야 이게. 설마 했는데 진짜로 내 거 그 쓰레기에서 영수증을 떼가가지고, 그러니까 영수증을 제가 이렇게 안 찢었었어요. 영수증을 보니까 아니 어제 그 구청 내가 분명히 영수증 남겨놨었는데 어디 갔냐? 아우 씨, 또 이게 바람에 날려갔나? 이거를 내가 지금 보여주고 싶은데 없어 이게. 씨, 분명히 내가 이거 어디다 놨었거든? 영수증이란 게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그치? 근데 이제 이건 내 영수증이에요. 내 거. 구청 영수증 말고. 글씨가 다 하얗게 될 정도로, 거의 하얗게 보일 정도로, 이게 주소지만 간신히 보일 정도로 오래된 거야. 5월 3일 날짜인가? 5월 6일 날짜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존나 어이없는 거야 내가 이게. 어? <clears throat> 아니 그 뭐라 그래, 이게 말이 되나? 어? 내가 이때 그래 한 건 좋아. 근데 내가 문제가 뭐냐면 저번 주 수요일 날 분명히 내가 쓰레기를 버린 기억이 있거든요. 수요일 날 우리 집 앞에 쓰레기 내놨고 그거 수거해 갔어. 해갔는데 이게 5월 3일, 5월 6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CCTV 보라고 제대로 따지고 해가지고 결국은 그거 취소 받았어요. 벌금 내는 거. 존나 충격을 진짜 개 많이 받았어요. 내가 어제 인간 혐오의 절정에 달했어요. 어제 진짜로. 그걸 당해보니까. 근데 이게 진짜 역겨운 게 뭐냐면은 그 무단투기만 그냥 이렇게 해놨으면은, 여기다 이렇게 그냥 쓰레기 이렇게 해놓고 무단투기만 해놨으면은 내가 그냥 그러려니 하겠거든? 여기에 내 영수증을 갖다 붙여놓은 게 진짜 레전드야. 범인 잡았는지도 몰라요. 그 이후로 열받아가지고 전화도 안 하고 있었는데 구청 직원한테. 아니 뭐 근데 이게 존나 더 빡치는 게 뭐냐면은 여기에 음식물 쓰레기는 다 넣어놓은 거야. 여기에 벌레가 존나 꼬였어. 여기에. 여기 동네가 벌레 한 번 꼬이면은 그 벌레가 이렇게 좀 초파리 이런 게 좀 많이 날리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존나 짜증나. 그것 때문에 아주 굉장히 화가 나는 상태였습니다.